33주년 한터뮤직 어워즈 2025가 1차 라인업을 공개하며 본격적인 카운트다운에 돌입했습니다. 이찬원님이 MC를 맡게 됐다는 소식도 함께 전해졌습니다. 27일 한터뮤직 어워즈 2025 주최 주관사 한터글로벌은 공식 홈페이지와 SNS 등을 통해 이번 시상식에 출연하는 아티스트 리스트를 공개했습니다. 공개된 리스트에는 K-팝을 대표하는 보이그룹과 걸그룹은 물론 트로트스타까지 전 세대가 사랑하는 K-팝 가수들이 이름을 올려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규현님, 김희재님, 루시님, 박지현님, 손태진님, 아르테미스 에이티즈, 이찬원님, 하츠투하츠, 황가람님 등 10팀이 1차 라인업에 포함됐습니다. 한터뮤직 어워즈 2025는 설 연휴인 2월 15일 서울 송파구 올림픽공원 K스포트홈에서 성대하게 개최될 예정입니다. 주최 측은 명절에 걸맞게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도록 특별한 구성을 준비하고 있다며 각 세대별, 장르별 다양한 K-팝 아티스트를 만나볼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재 한터뮤직 어워즈 2025는 각 부문별 글로벌 팬 투표를 진행하며 시상을 위한 실시간 데이터를 취합하고 있습니다. 투표는 후즈팬, 뮤빗 팬캐스트 세 플랫폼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한편 한터뮤직 어워즈 2025는 세계 유일의 실시간 음악 차트 한터 차트를 운영하는 한터글로벌이 개최하는 K-팝 시상식입니다. 올해는 종합 편성 채널 MBN과 공동 주최로 열리며 하이원 비마이프렌즈, 비알머드, BPC 탄젠트, 강한 친구들, 후즈팬 카페, 후즈팬 스토어, 모켓샵이 후원 협찬합니다. 시상식은 틱톡 라이브를 통해 전 세계에 생중계되며 MBN에서 방송됩니다.